일단 저는 오십 스택이 쌓여 있고요. 그러니까 어채게임 하다, 어채게임 하다가 그냥 오십 스택을 쌓았어요. 어. 그래서 백 번만 하면 일단 나오는 상황이고요. 근데 어채게임 뭐 하다 했지 나? 육십 번부터 진행할게요. 근데 여기서 나오는 거, 여기서 나오면 이거 비틱인 거냐? 일단 꽝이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 아직 한소림이 그 조각이 다섯 개가 부족해서 한소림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죠, 역시.
수학의 마녀, 시간의 바람을 타고 지금 막 도착!
칠십 법으로 갈게요. 아니 근데 진짜, 아니 가챠 게임들 진짜 이거 확정 에스알은 넣어줘야 된다니까.
조호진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 올블루가.
딱히 장기 같은 건 없지만 잘 부탁드려요.
팔십 법 갈게요. 네, 내가 천장이면은 누군가는 비틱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제가 대리로. 제발 한소림. 아 진짜 필요 없는데 이건. 구십. 아 진짜 한소림이라 떴으면, 아, 안 뜨네요. 백. 그냥 딱 듣자마자 종려, 팬텀, 진, 진 떠올랐었어, 이 캐릭터는. 피비 보자마자. 백십이요. 잠깐만요. 이거는 뜰 수도 있어. 빨갛게 반짝 그 개뿔. <laughs> 백이십. 와, 근데 요즘 쌀 너무 안 준다. 그냥 빠르게 갈게요. 백삼십. 떴, 아, 못 봤는데 떴나 이거? 빨간색이야? 뜬 거 같은데?
저 신참 카운터 히로세 아키예요.
아이고야.
설마 저처럼 전도 유망한 소녀를 현장에 보내실 리 없겠죠?
떴네. 백삼십일, 백삼십 번.
오피셜 서포트의 기염.
지휘대장 큐리안이다. 한동안 내 대원들을 잘 부탁하지.
이거 일단 저는 한번 스피릿으로 써볼게요.
전시.
조디악 나이츠의 전갈.
신참 카운터 Hello.
제가 그 매스층이 없어요.
에이미스트 주방 담당 리코리스야. 날 고용할 거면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.
아, 두 개는 안 뜨네. <laughs> 아, 아, 너무 욕심이었나, 두 개는? 그러면은 대리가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현재 구십 스택 쌓여 있으시고, 어, 다행인 거는 천장 칠 수 있을 만큼 기체권이 모여 있어요. 그 백 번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. 한 바로 한 번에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항상 말하지만 제 거는 천장 쳐도 되지만 대리는 천장을 안 치면 좋겠는데, 아 젠장. <laughs> 혹시 재무장은 안 하신 게 좀 이펙트가 좀 다른 것 같다. 아, 실비아는 어차피 좋게 할 수 있잖아. 씨.
그러니까 남의 건 잘해줘야 돼. 내 거는 못해도. 백십 분 갈게요. 아, 진짜 나 오늘 뭐 안 되는 날인가 봐. <laughs> 백이십 분 갈게요. 아, 사장님 제발 머신건 제발. 아, 아, 아이씨, 근데 저 발리스탄 뭐야? 백삼십 번. 여기서라도 떠줘 제발. 아, 아, 머신건 휴가 갔냐? 요즘. 와, 야, 이건 너무하잖아.
주방 담당 리코리스야. 날 두려워할 거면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.
나 파란색 싫어한다고. <laughs> 제발 나오지 마. 백사십 번. 아, 본주님 죄송합니다. 아, 이거, 아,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, 근데 진짜 이거 에스알, 이거 확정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각, 이거 각성법인데, 솔직히. 여기 단차로 갈게요. 이 극한의 그냥 이득으로 갈게.
아니요, 저는 프리덤 라이더의 짐짱 역할을 맡고 있어요.
백사십이. 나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, 얘네는 그거 있어? 그 십 스택에서 무조건, 아, 하긴 에스알 확정도 없는 애들인데 그게 있겠냐? 내가 물어보고 내가, 내가 아차 싶었다. 그거는. 그냥 단법으로 할 걸 그랬나요? <laughs> 단법으로 하니까 에스알이 잘 나오는데? 단법으로 육십 번? 오우야. 그 레버넌트는 직접 하십시오. 제가 오늘 너무 똥손인 것 같아. 이렇게 된 거 십일 챔 나올 때 오르타 픽업하면은 거기서 내가 대박을 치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아, 죄송해요. <laughs> 백사십구. 아, 죄송합니다, 문주님. 아, 아프다. 그래도 축하드립니다. 얻기는 했잖아, 일단. 어, 죄송합니다.